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겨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즐겨볼 어, 게임은요. 어, 오늘은 괴담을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요. 한번 해보죠. 어, 제목은 어, 지에스씨 마인크래프트 괴담 또 다른 유저라는 어, 괴담인데요. 이거, 이거 뭐고 제가 포스팅한 부분을 한 장면인데 뭐가 이상하냐고요. 저는 저 위에서 dimension이라는 부분을 설명했죠. dimension은 차원. 뭐 이 두 가지면은 설명이 끝난 거죠. 차원, 그 차원은 무엇인가? 뭐 그냥 지옥으로 가는 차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각도로 생각해보면 한 유저가 월드를 삭제할 때 그 위치가 아닐까요? 뭐 충분히 스크립트에서 만든 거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월드가 삭제할 때 만들어진 지옥문이라 친다면 이 지옥문은 말 그대로 그, 그대로 차원입니다. 이 괴담을 또 다른 각도로 생각하면 이 월드는 재활용이 되는 걸 수 있죠. 뭐 생각은 자유입니다. 라는 괴담인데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이, 이 영어 있죠? 이 용어, 그 다이몬 뭐시기, 이게 어, 차원이래요. 차원이란 뜻. 그리고 한 유저가 월드를 삭제할 때 그 위치가 어, 그 엔더 월드랑 각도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하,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 지옥문은 다른 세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차원이야. 어, 말 그대로 차원이고요. 그러니까 또 다른 세계라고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막 이 차원, 삼 차원 그런 세계 있잖아. 그런 세계 중에서 뭐 그런 거고, 뭐 그냥 이거는 뭐 자작이긴 한데 누구나의 자유죠. 생각은 누구의 자유죠. 그리고 어 제가 이거를 제일 무서워했습니다. 이걸 제일 무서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리퍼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공지를 드릴 게 있습니다. 먼저 마인크래프트 괴담을 제외한 나머지는 연재를 중지하겠습니다. 올려봤자 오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laughs> 이번 많은 일을 여러분, 여러분은 사막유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아이템 얻기 좋은 곳이라 생각하겠죠. 그런데 이 사막유적에는 무서운 비밀 아십니까?
사막 유적은 일 점 삼 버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핸드폰은 아닌데, 지금 이 사진 핸드폰은 아닌데 지금 컴퓨터 버전이에요. 근데 피씨에서도 가능해. 씨디를 치면 일 점 삼 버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사막 유적에 자주 발견되는 아이템이 무엇입니까? 네, 거의 뼈와 썩은 고기죠. 그리고 가끔씩 광물도 나오죠. 그런데 왜 이런 게 나올까요? 혹시 여기에서 몬스터가 나오는 것은 아닐까요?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이유도, 그럼 사막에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이유도 알게 됩니다. 사막은 거대한 무덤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데드의 몬스터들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뭐 언데드라는 것은 뭐 creeper, 좀비, 뭐 그런 것들. 어, 그냥 저희가 자주 보는 거죠. 엔더맨은 사막에 별로 안 나와요. 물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막 유적은 지배자들이 묻힌 무덤 같은 게 아닐까요? 그래서 도굴 방지를 위해 함정을 만든 게 아닐까요? 여러분, 사막 유적을 조심하세요. 사막 유적에 묻힌 지배자들은 도굴을 막기 위해 함정까지 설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함정. 음, 재미구만. 하, 여러분, 음, 음. 그럼 몬스터들을 시켜 여러분을 죽일 수 있습니다. 음. 그럼 다른 괴담인데요. 여기서 더욱 무서운 게 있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어떻게 죽은 사람이? 잘 생각해봐. 어떻게 죽은 사람이 몬스터랑 한 몸이 될 수 있어? 좀비가 됐다는 몰라도 몬스터가, 몬스터가 원래 그 entity를 싫어하잖아. 주민도 싫어하고 사람을 싫어해요. 어, 사람을 싫어해. 근데 동물들은 조, 뭐 그냥 상관 안 쓰잖아. 얘. 그렇다는 거는 동물들이 좀비라는 뜻 아니야? 만약에 동물들이 생명이 있다면 생명은 다 죽여야 되잖아, 좀비들이. 생명은 좀비가 다 죽이잖아. 아니야? 아무튼 이거는 뭐 의문에 맡기는 거죠. 그리고 또 자, 슬렌더맨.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너피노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괴담 슬렌더맨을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슬렌더맨이, 슬렌더맨이 뭔지 모르시는 분께 알려드릴게요. 자, 슬렌더맨이 뭔지 아시는 사람? 모르죠? 마인크래프트에는 여러가지 모드가 존재합니다. 심지어 똥 <clears throat> 방어하는 분은 죄송합니다. 그런데 슬렌더맨 모드라는 것도 있어요. 슬렌더맨은 엔더맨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엔더맨보다 강력하고 무서워요. 음, 전 슬렌더맨 공포증까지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지금 사진이 로드가 안 되는데 어, 똥폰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요. 그런데 제가 왜 괴담을 쓰지 않으십니까? 바로 미국에서 제기된 슬렌더맨 생존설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의 증언에 따르면 그 아이가 책, 색칠 공부를 엄마가 보았는데 자신의 슬렌더맨과 놀이터에서 함께 놀았던 내용입니다. 슬렌더맨은 자신의 촉수를 사용해 아이의 피를 빨아먹는데요. 무서운 이상 포스팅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니까 슬렌더맨은 제가 어, 블루위키 괴담에서 봤는데요. 블루위키님 괴담에서 봤는데 슬렌더맨이 어, 엔더맨과 비슷해요. 엄청. 어, 근데 그 사진을 보면 공포스러울 거예요. 그렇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아니, 무섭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뭐 그렇게요. 끝. 자, 겨울의 괴담 끝.